안녕하세요. 최준영 손해사정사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사일 목요일이네요. 이제 십이월 첫 주, 내일이 금요일이고 이제 주말이 다가옵니다. 오늘 어, 날씨가 맑은데요. 오전에 눈이 왔어요. 영하 날씨입니다, 지금. 예, 엄청 춥습니다. 예, 지금 밖에 지금 하얗게 눈이 왔어요. 첫눈인가요? 아, 그러네. 올해 첫눈 오는 날, 아, 지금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포스팅을 했는데 새벽에 어, 윌리 아저씨가 찾아왔네요. 윌리 아저씨. 예. 윌리, 왜 윌리 아저씨인지는 제가 밑에 영상을 해놨는데, 어, 제가요, 나이가 <laughs> 있다 보니까 그 버스, 버스밖에 안 보이고, 예, 그래도 꼼꼼히 읽었습니다. 얼마나 급하셨으면 이제 새벽에 이렇게 카톡이 오셨고요. 어, 버스에서 내리다가, 어, 버스가 갑자기 이제 차가 부딪혔나 봐요. 그래서 이제 넘어지셔갖고 꼬리뼈가 엄청 아픈데, 어, 일이 급하셔서, 근데 새벽에 이제 그 이 땅 이제 일을 하시는 분이신데, 어, 일을 하러 가셔야 돼요. 그래서, 어, 아침 일찍 가서 이제 버스를 타고 이제 내리시다가 사고가 나신 거예요. 버스 안에서. 근데 너무 아파서, 어, 아픈 줄 모르고 일을 먼저 해야 되니까 이제 가신 거죠. 예. 버스는 사고가 났고. 근데 이제 나중에 집에 와 보니 뭡니까? 아, 너무 아픈 거예요, 꼬리뼈가. 그래서 일도 못 나가고 버스 회사에 다시 전화하니까 우선은 사고 처리가 안 된다고 했나 봐요. 당연하죠. 예, 그 안에서 바로 응급차로 실려간 것도 아니시고. 자, 그래서 보험회사로 직접 청구해라. 근데 버스는 보험회사가 버스 공제입니다. 그래서 버스 공제에다 연락을 했더니, 어, 경찰에 그러면은 신고 접수증이랑 진단서 보내달라. 진단서는 병원에서 이제 부상을 당했는지 이상이 없는지 그냥 버스에서 이탈했으니까 멀쩡한가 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병원에서 바로 그날 병원에 갔는지 뭐 이런 거 이제 확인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 진단서는 이제 어, 이틀 뒤에 이제 나오고 해서, 어, 직접 접수를 하는데 애로사항이 좀 있으신가 봐요. 그래서 윌리 아저씨가 예전에 그 아버님의 그 뭡니까 사고로 어머니께서 어, 그 피해자하고 막 합의 보러 돌아다니시고 되게 고생을 많이 하셨는데, 제가 일상생활 배상 책임 담보 아버님이 다행히 있으셔서 그걸로 잘 처리됐다고 감사하다고 합니다. 예, 이런 게 또 보람 아닐까 싶습니다. 어, 연락처는 몰라요. 제가 <laughs> 연락처를 안 주셨어요. 전화요금을 못 내셔서 핸드폰 전화를 하려고 했더니 전화가 안 되신다고 그냥 저한테 카톡으로만 상담하시는 분입니다. 예. 아, 근데 이제 카톡으로 오면 이렇게 이게 어, 다 붙여서 와요. 예, 정말 힘- 정말 보기가 쉽지 않지만 이렇게 제가 어, 여러 가지 질문 사항에 대해서 여러 가지 질문 사항이 있었는데 어, 정말 이제 하얀 백지 같은 분이세요. 예, 하나도 몰라. 예. 그래서 오늘 눈도 오고 갑자기 잠, 아침에 일어나니까 어제 윌리 아저씨께서 이것저것 많이 물어보셔갖고 이게 지금 새벽 어, 두 시에 잠을 안 주무시나 봐요. 예, 저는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나갖고 바로 아침 일곱 시면 제가 엄청 바쁜 시기입니다. 아이들이 이제 여덟 시 요즘에 이십 분까지 학교 등교하거든요. 초딩 아들이 둘이에서. 그리고 잔소리하고 애엄마는 이제 아침에 일찍 저기 학교 갑니다. 학교 선생님이에요. 그래서 저희 집은 저 빼놓고 다 학교 갑니다. 어, <laughs> 그래서 육아예요, 육아. 육아, 육아는가요? 제가 어렸을 때부터 애들 키웠는데, 예, 아침에 밥을 해놓으면 와이프가 밥을 먹이고, 씻으라고 잔소리하고, 옷 입히고, 또 학교 같이 보내주고, 예, 이런 게 일이에요. 근데 이제 윌리 아저씨까지 이제 아침에 하니까 제가 얼마나 바빴겠습니까? 그래서 그래도 저는 이렇게 떼어쓰기 다 해서 다 상담해드렸고요. 어, 이번 몇 가지 물어본 게 있는데 그건 이제 뒤에다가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윌리 아저씨 처리 잘 되기를 바라고요. 아마 보험 접수가 내일 모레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힘내시고요. 응원하겠습니다. 윌리 아저씨. 보험 접수가 이렇게 접수 번호가 뜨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도 아니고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하고 눈물을 흘리세요. 예, 눈물 흘리지 마시고요. 당연합니다. 알려드려요. 근데 너무 많이 <laughs> 아침부터 너무 힘들어. 많이 뭐, 너무 너무 많은 질문을 해. 예, 그래갖고 제가 어, 눈도 오고 되게 정신이 없어서 아, 이, 이, 이런 상황이었어요. 예, 피를 흘리진 않지만 아, 너무 너무 많이 질문하고 답변하고 또 우리 아이가 예, 아빠 뭐 해달라 뭐 해달라 그래서 예, 갑자기 그냥 재밌으라고 예. 아, 제가 옛날에 오, 오겐길에 했을까 이 러브레터 영화를 참 음, 감명 깊게 봤네요. 오늘 지금 이렇게 밖에 나가서 이렇게 눈 이렇게 하면 죽습니다. 추워 죽어요. 나이가 드니까 현실은 이렇죠. 예, 현실은 어, 지금 배터리 방전된 거 아닌가 <laughs> 싶기도 하고.
자, 직접 청구입니다. 자, 직접 청구는 어려운 건 아니고요. 이게 윌리 아저씨가 알려드리잖아요. 교통사고 접수증. 그래서 직접 어, 사고 접수를 하셔라. 왜냐면은 버스에서 이탈하셨기 때문에 그 안에서 버스 접수돼서 올 때까지 확인이 안 됐잖아요. 그쵸? 그래서 어, 그런 분들을 위해서 그 접수해라. 음, 그래서 근데 이제 경찰에서 이제 접수가 안 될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그 버스를 타신 그 교통 카드 내역서, 그리고 당연히 부상이 어, 병원으로 가신 게 아니고, 아, 이거 집에 와보니 아프다. 근데 아픈지 안 아픈지는 뭐 어떻게 합니까? 꼬리뼈인데 저희가 엉덩이를 까드릴 수는 없는 거고, 보험사 입장에서는. 그래서 진찰을 하시고, 어, 병원에 가셔서 진단서를 끊어 오셔야 되겠죠. 이때까지는 본인 비용으로 부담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보험회사에 접수번호 뜨면, 이렇게 접수번호 뜬다고 했죠. 예. 이렇게 뜨면 이제 자동차가 이제 된 거예요. 그러면 병원 원무과 가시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본인이 돈을 내실 필요가 없고, 현재까지 내신 병원비는 어떻게 한다? 예, 보험회사 접수 담당자가 있으니 연락하셔서 팩스로 보내든지 등기로 보내든지 하셔서 어, 통장 계좌번호도 알려드려야겠죠. 예, 그렇게 해서 지급 받으시면 됩니다. 접수되고 나서 문자 온 다음에는 이제 보험회사가 대신 이렇게 나와서 하는 겁니다. 연락이 올 거고요. 직접 안 만나도 될 겁니다. 아마 전화로 요즘에 다 하니까. 자, 이렇게 자, 그래서 최소한 교통사고를 입증할 수 있는, 이제 경찰서에 갔더니 진단서 제출하라고 그러고 신고 접수증은 바로 발급이 안 된다고 하시네요. 예. 그래서 교통사고 사용 내역을, 카드 내역을 어, 그쪽 공제회사 전화하니 이 진단서와 두 개를 우선 보내라 라고 해서 아마 버스 공제 보험회사가 버스 회사로 사고가 맞는지를 확인할 거고요. 맞다고 하면 접수번호 담당자를 문자로 보내줄 겁니다. 근데 핸드폰으로 받으셔야 되는데 왜 저한테는 번호를 안 가르쳐 주시지? <laughs> 아, 참 저기 윌리 아저씨, 예, 시크릿합니다. 자, 근데 주의하셔야 될 게 뭐냐. 지금 이 주밖에 안 되시면 사 주 이하인 경우에는, 그러니까 부상 등급이 십이에서 십사 등급은 어, 지금 어떻게 된다? 예, 십이 등급이 넘지 않는 경우에는 어, 이렇게 지금 사 주 이상 치료를 받으시려면 추가 진단서나 소견서를 제출해야 되는 거로 바뀌었습니다. 예, 상해 등급 십이 급, 십사 급은 제 유튜브에 들어오시면은 교통사고와 관련된 게 되게 많거든요. 제가 이렇게 링크를 해놔, 해놨습니다. 예.
그러니까 여기 보면 요것도 이제 그 입원을 해야 되냐, 이제 윌리 아저씨가 물어본 것 중에 가장 핵심적인 것이 보험금 더 받으려면 <laughs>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 요런 거 정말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예, 당연히 입원하는 게 보험금이 합의금이 더 많이 나옵니다. 왜 그러냐면 어, 휴업 손해로 주는 거고요. 통원할 때는 일이 팔천 원만 줘요. 예. 그래서 제가 요것도 계산을 했어요. 밑에다가 그 위자료도 주는데, 위자료에 대해서는 이렇게 유튜브 들어가시면 내 등급에 맞춰서 뭐 해봐야 한 이십만 원밖에 안 될 것 같거든요. 예. 그래서 어, 통원을 하면은 한 번 할 때마다 팔천 원, 이게 왔다 갔다 그 저기 뭐 차비밖에 안 주는 거죠. 예, 점심값도 안 줍니다. 근데 병원에 입원해 있으면 밥값도 지원해 줍니다. 근데 병원밥이죠. 예, 병원밥 아침, 점심, 저녁까지 나오나요? 잘 모르겠어요. 예, 집에 있으면 해 드셔야겠죠. 예, 요즘에 식비도 많이 듭니다. 예, 자, 그래서 어, 대신에 이제 무직자 같은 경우에는 입원하는 경우에 입원 휴업 손해가 없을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이 윌리 아저씨 같은 경우에 일당직입니다. 아, 그 가정주부 소득을 인정해서요. 어, 가정주부도 저기 휴업 손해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남자분들은 이제 백수면은 가정, 아, 그거 그 가정주부 소득 인정해야 되는 거 아니야? 예, 저 설거지 빨래하고 뭐 다 하고 있는데 이게 좀, 어, 불합리하긴 합니다. 예. 인정해 주세요. 예, 인정해 준답니다. 아, 어쨌든 죄송합니다. 이 땅직은 어, 고용보험 확인서, 예, 일하시면 최소한 그 회사에서요, 뭐 저기 건강보험이나 이건 안 내지만 산재보험자도 안 낼 거야 아마. 예, 고용보험은 반드시 내게 돼 있습니다. 걸리면은 벌금이거든요. 예, 그래서 고용보험 확인서 건강공단에 가시면 돼요. 예, 요즘에 다 통합이 돼 있어서요. 예, 요렇게, 어, 진짜 냈는지, 예, 요렇게 나옵니다. 근데 요거 하나 제출하시면 되고요. 예. 어, 그리고, 어, 여기 요즘에 에이아이가 너무 잘 돼 있어. 예. 그래서 이 휴업손해 일 일 금액이 얼마냐? 도시령으로 인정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일 일이 십삼만 원인데 요거에 이제 팔십오 퍼센트를 휴업손해 인정하거든요. 그러면 하루에 대략적인 겁니다. 십이만 오백 원. 그러니까 십이만 원 정도가 계산이 되네요. 그 일주일 입원해 있으면은 칠십칠만 원. 그죠? 그러면 이 주면은 얼마입니까? 어, 무과실일 경우에 어, 백사십만 원 정도 되나요? 백오십? 예, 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주 십사 일 입원하면 합의금이 얼마니? 라고 제가 물어봤어요. 예, 물어봤더니 에이아이가 백만 원이요. 팔십에서 백만 원 줍니다. 라고 하는데 이게 이제 보험회사 <laughs> 예, 죄송합니다. 예, 이게 에이아이 보험회사에서 이게 만든 것 같아. 예, 보험회사가 백만 원 주죠. 자, 보세요. 십일만 원인데 이 주면은 얼마입니까? 십사 곱하면은 이게 벌써 한 백오십 정도 되고 위자료 이십 하면은 한 백육십 되지 않나요? 그럼 한 이백 정도 받아야 되는 것 같은데, 예, 한 백만 원 차이 나네요. 두 배 가까이 차이 납니다. 그래서 마지막 손해사정 전문가한테 상담을 권합니다. 아, 이런 건 되게 좋네요. <laughs> 고맙다 에이아이야. 음, 상당히 귀엽습니다. 근데 이제 부정확하네. 예. 그래서 이렇게 합의금 산출 내역서 이렇게, 예, 저희가 이제 하면은 이렇게 산출 내역을 보내게 돼 있어요. 요건 조금 이제 경미하신 분은 아니고 약간 장애가 좀 있으셔서 장애 진단 끊어갖고 저희가 한 육백 얼마 받아준 것 같아요. 자, 근데 그 그냥 이제 경미한 경우에는 뭐 끼케야 자 삼백만 원 넘기가 좀 어렵습니다. 이, 삼 주 환자 같은 경우에. 그래서 저희가 장애나 이런 거를 하려면 한 사 주 이상 되셔야 돼요. 예, 괜찮습니다. 예. 아침부터 되게 열심히 살죠. 예, 참 다들 열심히 살고 있죠. 예, 저는 최준용 손해사정사였고요. 어, 오늘은 어, 새벽에 윌리 아저씨께서 찾아오셔서 어, 또 한번 재밌잖아요. 그죠? 또 윌리 아저씨께서 교통사고, 어, 경미한 교통사고 합의금까지 받는 과정 극복기, 예, 오늘 한번, 자, 윌리 아저씨 지금 잘 계시나 몰라 지금. 예. 그렇게 한번 윌리 아저씨하고 또 소통하는 시간, 예, 가져보겠습니다. 여기 있어요. 여기 윌리 아저씨. 예. 아, 어떻게 교통사고, 자, 교통사고 접수 잘 되셨나요? 윌리 아저씨 이렇게 제가 날려보고, 어, 자, 다음에 또 우리 윌리 아저씨께서 또, 또 궁금하신 사항에 대해서 아마 대부분이 다 똑같이 느끼는 걸 겁니다. 예, 그 교통사고를 뭐 자주 겪는 건 아니실 테고 처음 겪다 보니까 이제 질문한 것들이 되게 많아요. 예, 안 읽으시네. 예, 아직 그 접수번호가 안 뜬 것 같아요. 그래서 접수번호 뜨면 한번 알려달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예, 자, 접수번호 뜨면, 어, 한번 보내주십시오. 보내주시고 한방병원 가셔서 잘 치료받으세요. 예. 아, 자, 됐습니다. 윌리 아저씨 다음에 또 연락 오면은 또 소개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저는 최준용 손해사정사였습니다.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고요. 예, 날씨가 춥습니다. 독감 예방주사 꼭 맞으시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